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가서 보면 말씀으로 계신 그 하나님이 말씀과 함께 계시다가 이 세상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말씀이셨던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분으로 나타나셔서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우리의 모습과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생활하시고 우리와 같이 사시면서 그분이 가시는 길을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우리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되셨던 그분이 육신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많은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이적을 베푸시고 표적을 나타내시며 또 천국 복음을 증거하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시면서 계속 말씀을 증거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한 것 같았지만 그 미련한 방법으로 복음 증거하시기를, 전도하시기를 힘쓰시고 제자들과 함께 다니셨습니다. 그렇게 할 때 기적도 베푸셨고 이적도 베푸셨고 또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여러 가지 일을 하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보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적을 보기 위해서 따라다녔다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이나 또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나 이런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들로 통하여서 병이 고쳐지고 벙어리가 말하게 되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는 이런 일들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오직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하늘에서 왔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그게 거기에서 왔는데 이 세상에 온 이유는 내가 너희들을 거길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을 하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꾸준히 예수님께서는 많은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이적만 베푸신 것이 아니라 기적만 베푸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셨거든요. 그 말씀은 곧 예수님 마음대로 하신 것이 아니라 구약에 전해졌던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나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사십육 년 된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자랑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가 사흘 안에 이 성전을 허물고 다시 세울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도무지 어떤 사람들도 그 말씀의 이유를 알 수가 없었고 그 말의 뜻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한 말씀이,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에게 요구하는 것이 표적 구하기를 요구했다는 것이에요. 이적 구하기를 요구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가 천기의 그 시대를 분별할 줄 알거든 어찌하여서 이 악한 세대에 흐르는 것에 대해서 너희가 분별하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해줄 수 있는 표적은 오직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요나의 표적이 무엇이냐면 바로 요나가 수어의 뱃속에 삼 일 동안 들어갔다가 나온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을 의미하시는 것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오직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약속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오 절 가서 보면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은 영원한 영생이라고 하셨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삼 장 가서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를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을 해놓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오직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보고 배워, 배워서 그것을 순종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대로 우리가 따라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에게 보일 것이 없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마지막 끝까지 순종하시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셔서 부활하셔서 영원한 영생에 이르게 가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본으로 나타내 주시는 것을 말씀을 하실 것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제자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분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밀로 말씀하시고 해석해 주시면서 이 세대에 돌아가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그 말씀을 우리도 받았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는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지금 현재로는 그 남겨놓으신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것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천, 이 시대에 대해서 모든 일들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거운 것에 멈출 것이 아니라, 또 우리가 처음 예수를 만났을 때는 각자 각자가 여러 가지 은사와 또 방언과 뭐 예언과 또는 뭐 기도와 꿈꾸는 것과 환상과 이런 것으로 해서 오신 분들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환경과 어려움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런 수많은 일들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이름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우리에게 명령해 놓으신 약속, 그가 우리에게 예비하셨다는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우리에게 힘쓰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은 표적을 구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돌아가는 일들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구합니다. 어떻게 될 것을 구하고 이 마지막 시대에 특별히 요한계시록이 어떻게 풀어질까? 어떻게 이루어질까? 앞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될까에 궁금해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물론 그것도 참으로 중요하고 궁금할 것이지만 그 당면에 오는 모든 일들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영원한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면 그 영원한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시는 거냐면 그냥 앉아서 믿습니다 주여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고 나갈 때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하나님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성을 듣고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인 것이거든요. 그럼 이 악한 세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육신의 몸을 갖고 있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몸에 멈춰있는 우리는 영생에 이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만이 영원한 영생을 약속해 주신 것을 알았으면 이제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멈춰서서 그저 우리 삶 속에서 오늘도 안전하다, 오늘도 평안하다 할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되어져가는 모든 시대를 분별할 줄 알고 이 되어져가는 모든 때를 우리가 분별해서 영원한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이제는 나아가야 되는 것인데 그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청렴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우리의 모든 교만과 우리의 모든 아집을 내어놓고 오직 겸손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가서 보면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되도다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어야 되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어떤 이론이나 어떤 사상이나 또는 어떤 철학으로 어떤 역사로 끝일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말씀이 내게 왔을 때에 나와 하나가 되고 내게 왔을 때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그 말씀의 역사하심과 그 말씀의 능력과 그 말씀의 권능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해야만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고 이 험난한 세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교회에서 또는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는 늘 성경을 배우면서 믿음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과연 믿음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내가 이 악한 세대 가운데서 이 세대에게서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인자가 믿음을 보겠느냐 했거든요. 그러면 그 믿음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안일하게 오늘도 좋고 내일도 좋아서 우리가 태어났으니까 우리가 살았으니까 우리 생활 속에서 그냥 만족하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 여기도 좋사옵니다. 하나님 오늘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 믿음에 멈출 것인가, 아니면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살아가지만 우리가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힘쓰고 나갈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나 유대인들이 사십육 년 된 성전을 자랑했듯이 우리는 혹여 내가 이십 년 믿었고 내가 삼십 년 믿었고 내가 성경을 많이 알고 내가 어떻게 전도를 했는가에 멈춰 있어서 하나님이 지금 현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혹 잊어먹고 있지 아니하는지 우리 스스로가 점검해 보아야 할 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늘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잠깐 가서 보시겠습니다. 그 밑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잠깐 가서 보시겠습니다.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예수님께서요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기적과 이적과 표적과 이런 것을 베푸시면서 계속 말씀을 하셨거든요. 영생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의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부활하게 하셔서 영원한 영생에 그 본을 보이게 하실 것에 대해서 비로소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는데도 불구하고 삼 년 동안이나 말씀을 들었던 베드로가 주여 그리 마옵소서, 절대 그런 일이 생길 수 없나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일어나는 여러 가지 육신의 일이나 세상의 일이나 이런 일들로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영원한 영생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찌 살든지 어떤 길을 가든지 어떤 삶 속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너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다고 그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무론대손하고 가난하든지 부자이든지 어린아이든지 누구든지 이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영생의 말씀에 대해서 잘 깨달아 알아서 순종하여서 그 길을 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그들을 영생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에게 보일 것이 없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지금도 다른 것을 원하지요. 내 육신의 생각으로 말미암아서, 내 삶으로 말미암아서 여전히 다른 방법으로, 여전히 다른 어떤 뾰족한 수로 하나님이 나를 그냥 공중 데리고 가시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처럼 고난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된 길을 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도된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갈 때에 눈물이 나고, 그 길을 갈 때 험난하고, 그 길을 갈 때 여러 가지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때마다 오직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돼서 이 말씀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자는 결코 하나님이 버리시지 아니한댔습니다. 결코 하나님이 모른 채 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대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많은 자들이 표적을 구했듯이, 많은 자들이 이적을 구했듯이 우리 또한 지금까지 할 수만 있으면, 할 수만 있으면 내 앞에 있는 모든 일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되기를 간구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성경을 보면 성경 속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것을 잘 견디고 인내하고 감사하고 순종함으로 영원한 영생에 갈 수 있는 길을 예비하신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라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잠깐 가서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잠깐 가시겠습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예수님이 수많은 표적을 행했습니다. 뭐 외경이라는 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성경 외에 많은 표적과 많은 말씀을 하시고 많은 이적을 베푸셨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그 외에 어떤 표적보다도 지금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 신구약의 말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있는 이 모든 말씀, 생명의 말씀, 영생에 이르게 하는 이 말씀 외에는 우리에게 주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것을 주심으로 인해서, 이것을 기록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믿게 하여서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을 하시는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세상은 흘러갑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심판은 옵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 앞에 사망은 닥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느 날 죽게 될 그 시점까지 하나님이 나를 살려둔 이유는 이 복음을 증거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참 하나님의 아들, 참 하나님이 사람이 되게 하여서 영원한 영생에 이르시게, 이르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마지막까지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원하신 그 뜻을 쫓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악한 자라 했습니다. 미련한 자라 했어요. 평생에 악한 일만 하다가 가는 게 인생이라 했습니다. 그 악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알았으면 알아서 앉아있는 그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서서 달려서 앞으로 표대를 향해서 위에 것을 바라보고 전진해 나갈 때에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데 무엇으로 힘을 주시냐면 이 말씀의 능력으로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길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구원의, 구원할 자로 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순종하여서 끝까지 이 말씀에 청렴하여서 이 말씀대로 따라가는 자는 하나님이 결코 버리시지 아니하고 또 마지막까지 그와 함께 하셨다가 영원한 영생의 천국에 이른다고 반드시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또한 그 약속을 반드시 믿어서 그 영원한 영생에 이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을 안다 하면서도 늘 불순종하였던 저희들 주님 용서해 주시고 이 한 시간에 하나님 간구하기는 우리가 더욱더 이 말씀 앞에 온전함을 입어서 영원한 영생에 들어가기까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세상에 유혹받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그 나라에 이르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